2020년 12월 14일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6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우리에게 온갖 좋은 것을 주시기를 아까워하지 아니하시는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도 주시고 성령도 주시고 능력도 주셔서 세상을 이겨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곤충학자 찰스 코우만은 애벌레가 나비가 되기까지 1년을 관찰한 뒤 다음과 같은 기록을 남겼습니다. 저는 작은 구멍으로 안간힘을 쓰면서 나오려는 나비가 너무 불쌍해서 가위로 번데기의 구멍을 넓혀 주었습니다. 그러자 큰 구멍으로 나비는 쉽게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비는 방구석을 기어다닐 뿐 가엽게도 날지를 못했습니다. 너무 일찍 그리고 너무 쉽게 번데기에서 나온 탓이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못 살고 죽어버렸습니다. 사람들은 시련이 없는 삶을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시련이 없는 삶이야말로 축복받은 삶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시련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시련은 결코 인생에서 제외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시련을 통해 그리스도인이 붙잡아야 할 참된 소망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 깨닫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베드로전서는 AD 60년경 사도 베드로가 소아시아 지역에 살고 있던 그리스도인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당시 로마는 네로 황제가 통치하던 시대였습니다. 네로 황제는 광기를 부리며 로마에 불을 질렀고 로마의 화재로 인해 민심은 격하게 요동쳤고 이를 수습하기 위해서 네로 황제는 모든 책임을 그리스도인들에게 덮어 씌웠습니다. 이를 빌미로 네로는 그리스도인을 모질게 박해하고 학살했던 것입니다. 이에 베드로는 소아시아에 살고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보내 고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말고 오히려 다가올 고난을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베드로의 권면처럼 정말 고난 중에 기뻐할 수 있을까요? 순금은 불속을 통과해야 순금인 것을 입증하듯 참된 믿음도 시련을 겪고 고난을 견뎌야 참된 믿음인 것을 입증한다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시련은 잠시입니다. 그러나 그 시련을 통해 우리는 산소망을 붙들게 됩니다. 산소망은 그리스도인이 장차 누리게 될 천국 백성의 삶에 대한 소망입니다. 또한 시련을 견디는 자는 유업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주실 유업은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흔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시련을 견디어낸 그리스도인에게만 주어지는 확실한 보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도 고난 속에 살고 있을지라도 산소망을 붙들며 하늘의 유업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세상을 이기며 믿음의 길을 굳건히 걸어가는 성도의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